자, 641번. 생긴 거는 끔찍하게 생겼다, 그지? 근데 결국에 그래프 문제는 뭐라고 했어? 다 좌표라고 했어, 좌표. 자, 고등학교 2학년 올라가고 그렇게 하면 그래프가 막 진짜 희한한 그래프 많거든? 근데 걔네들도 전부 좌표야, 그냥. 좌표만 제대로 설정해 주면 돼. 자, B라는 점과 A라는 점과 그 다음에 뭐 C라는 점과 D라는 점을 설정할 건데 네 개가 뭔가 특징들이 있어, 그지? 자, 일단은 뭐부터 설정할까? 여기 A 설정할까? A? A를 설정합시다. A, 이렇게 시작하면 되겠지. 그럼 얘는 뭐 누구 따라가? 요렇게 생긴 거니까 얘 따라가야 되죠. A제곱 마이너스 7입니다. 근데 B는 어떤 특징이 있어? 이 A라는 점과 X 좌표가 똑같다는 특징이 있다고. A, 이렇게 될 거고 얘 따라가면 되죠. 마이너스 2A 제곱에다가 플러스 5 이렇게 생겼죠. 된 거죠, 여기까지? 근데 여기 있는 C가 뭐냐라는 건데 C는 구할 필요도 없죠, 사실은. 왜? 이 포물선은, 2차 함수는 쉬운 문제에서는 잘 안 물어보는데 어려운 문제로 가면 갈수록 항상 대칭성을 물어봅니다. 대칭성. 대칭성을 가지고 있다는 걸 항상 활용해야 된단 말이야. 되겠지? 근데 얘가 지금 여기 그 뭐야, 저 축이 y축이잖아. 그럼 여기는 반드시 마이너스 a, 가 될 수밖에 없는 거야. 이해되겠죠? 그럼 끝났다는 거 보여? 맞잖아. 둘레라는 게 뭐야? 가로, 세로, 가가 세세 아니야? 가가 세세? 가로 두 개, 세로 두 개 아니야? 둘레라는 게? 2 곱하기 가로, 세로 이렇게 되면 되는 거 아니야? 그럼 가로 구하고 세로 구하면 되는 거죠. 가로 구합시다. 가로 얼마? 2a. 세로 여기서 여기 빼면 되죠. 맞지? 마이너스 3a 제곱에다가 여기서 여기 뺀 거야. 플러스 12 이렇게. 그래서 두 배에다가 가로 세로를 두 개 더한 거니까 마이너스 3a 제곱에다가 플러스 2a에다가 플러스 12 됩니까? 그지? 근데 제한 범위가 주어져 있네. 이렇게 이렇게. 그럼 2차 함수의 최대 최소에서 제한 범위가 주어져 있는 것 뿐이잖아. 되겠지? 근데 어차피 얘네가 별로 상관이 없죠. 왜 상관이 없어? 저 봐봐. 길이가 최대가 되도록 하는 이잖아. 최대값을 구하란 말을 하지 않았다고. 최대가 되는이야, 그지? 최대가 되도록 하는 이니까 뭐 하면 돼? 축만 구하면 되죠, 축. 축을 구해버리면은 걔가 답일 거야, 그지? 그래서 얘 뭐 하면 돼? 마이너스 2a분의 b 하면 되니까 마이너스 마이너스 6분의 2 이렇게 하면 되겠네. 이해됩니까? 앞에 2는 상관없잖아. 어차피 나눠질 거니까. 답은 3분의 1. 그게 범위 안에 있는지 확인 좀 해줘.